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고래트레이더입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의 속보 소식이 올라왔습니다. 아시아 순방길에 오른 트럼프가 한국에서 김정은 위원장과의 만남을 성사를 하고 싶다라는 부분들이 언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이게 아시아 순방길에서 이 부분들이 이루어지게 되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될 것이고, 그리고 날짜에 대해서 언제쯤 나올 수 있는지 한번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 부분이 코인과 무슨 상관이냐라고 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런 사건이 있었고 어떤 흐름을 보여줬는지 오늘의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할 거고, 자, 그래서 지난번에도 좀 몇 년 전이죠. 네, 트럼프 대통령 당시에도 한번 한국을 방문을 했었어요. 그런데 요번에 일단은 이 백악관을 떠난 트럼프 대통령이 김 위원장과 만날 가능성에 묻자 그렇게 하고 싶다라고 밝혔습니다. 우리가 그쪽으로 간다는 것을 알고 있고, 그리고 잘 모르겠지만 우리는 김 위원장 측에 알려줬다. 내가 한국에 간다는 걸 알려줬기 때문에 너도 혹시라도 의향이 있으면 이거에 대해서 나한테 답변을 달라 라는 부분들을 요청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만남에 대해서는 100% 열려있기 때문에 그와 잘 지내고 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과거에 정권이 바뀌기 전이죠. 그래서 문 대통령 그리고 김정은 위원장, 트럼프 대통령. 자, 그런데 두 명은 표정이 굉장히 밝아요. 두 명은 굉장히 표정이 밝은데 2019년도 6월 30일 날 판문점에서 66년 만에 사상 최초로 이루어졌죠. 전쟁 휴전 선언을 하고 나서 최초로 이루어진 부분인데 트럼프 대통령의 표정은 썩 밝지가 않았었어요. 근데 이 부분이 뭐냐면 회담을 마친 뒤 대화를 나누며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회담의 결과가 결국에 썩 만족스럽지 못하다는 부분들을 트럼프만 불편한 거예요. 이 둘은 굉장히 좀 좋은데 트럼프는 굉장히 불편한 기색을 이렇게 표현을 했던 거고, 그래서 이 부분이 뭐였냐면 가장 중요한 건 한국의 방위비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이었어요. 물론 한국의 대통령 측에서도 이 줄을 정말 잘 서야 되는 부분이라 미국에 택할 수도 없고 북한을 택할 수도 없는 이런 부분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방위비에 대해서 나중에 문제가 되고 했었던 부분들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때 당시 만남을 했었지만 최종적으로 그 결과치가 좋지 못한 그런 부분, 해결하지 못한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요번에 조금 나서서 이 중요한 부분들을 좀 해결을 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과연 이 북한 측에서는, 북조선 측에서는 어떤 결과치를 내놓을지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오늘 중요한 뉴스들은 이런 부분이죠. 25년도에 두 번 더 금리를 인하할 확률이 85%다. 자, 미국의 금리 결정은 앞으로 두 번 남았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CPI 발표가 이루어졌었고 예상치보다 더 낮게 나온 부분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리플의 소식은 리플의 DLT 수용이 임박했다는 시사한 부분입니다. 자, 미국의 연방준비제도위원회가 리플 레저망을 사용하는 DLT 수용이 임박. 자, 이게 뭐지? 그러면서 XRP 대폭발의 신호 탓이냐? 이런 부분들이 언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뭐 트럼프와 시진핑까지 회담, 요거는 확정이에요. 미국과 중국의 만남 확정된 거고 한국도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신다 그러면 아, 이게 무엇인지 많이 깨닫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들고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힘드실 건데 10월달 지금 마이너스죠. 여러분들의 수익으로, 여러분들의 잔고를 수익으로 마감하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창에다가 상승이라고 남겨주시면 그런 분들은 다 상승 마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 댓글을 안 남긴다? 그런 분들이 왜 수익이 안 나는지는 여러분들이 깨닫게 될 겁니다. 다 같이 댓글창에 상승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영상으로서 수익 만들어 드렸던 종목들 신퓨처스 40%, 서싱트 9%, 82%, 아반티스 11%, 서싱트 10%대 수익들 축하드리겠고요. 신퓨처스도 42%까지 오늘의 영상에서도 이런 대박나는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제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었죠. 예측치는 0.3%, 자, 발표는 0.2%로 해서 자, 일단은 수치가 낮게 나왔다라는 건 소비자들, 자, 소비자 물가지수잖아요. 그죠? 소비자 물가지수 말 그대로 단순하게 생각하세요. 어려운 거 아닙니다. 경제 용어라고 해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말 그대로 소비자들이 느끼는 물가가 비싸졌냐 싸졌냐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단 관세 공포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셧다운 사태까지 벌어지게 되면서 시장은 굉장히 공포스럽게 끌고 가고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소비를 줄이게 됩니다. 자, 소비를 줄였기 때문에 0.2% 수준으로 더 낮게 나온 부분인 거고, 자, 그래서 CPI 데이터와 악화하는 고용시장 때문에 그래서 금리를 내리게 될 확률이 높다라는 거다. 자, 금리를 왜 두 번이나 내려야 되느냐? 자, 시장이 힘들단 말이에요. 시장에 돈이 없어. 사람들은 돈을 가지고 있지 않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금리를 내려서 대출금리 깎아주고 하고 하면서 서민들의 그리고 중산층들 다 포함해서 국민들의 고통을 감소시켜줘야, 그리고 시장에 달러가 돌아야 그 달러로 투자를 하든 뭘 사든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돈을 살리기 위해서 금리를 두 번이나 내리게 될 확률이 높다라는 부분인 거고, 자, 그러면서 연방준비제도위원회 금리 결정은 10월 30일 다음 주 목요일 새벽 3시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도 2024년 9월, 11월, 12월 달 금리 몇 번 내렸어요? 세 번 내렸습니다. 1%를 내렸어요. 총 3번 합쳐서. 작년에 9월 달부터 해서 12월 19일 그리고 그 이후로 1월 달까지 얼마나 좋은 흐름 나왔어요. 자, 일단은 XRP 리플 같은 경우 보면은 트럼프 당선 소식과 함께 금리 내린다 막 이런 좋은 소식들이 올라오니까 600%짜리 상승이 딱 나와주게 된 거고, 자, 이때 당시에 비트코인도 얼마나 좋았냐면, 자, 금리 내려. 야, 그런데 트럼프 당선 11월 달 확정됐어. 그리고 트럼프 취임식 1월 20일까지 122% 올라가게 된 겁니다. 이해되시죠? 이런 상승 효과를 가져갈 수 있는 게 바로 금리 인하의 효과에 대한 부분인 거고, 그리고 여기 아래꼬리 왜 이렇게 길어요? 라고 하는 분들 계신데 알고 계시죠? 우리나라 또 한국에서 계엄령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한번 쭉 내려갔다가 쭉 올라오게 된 거고, 이때도 좀 기회 잡아보신 분들이 있으셨을 건데 뭐 이건 좀 지난 영상이기 때문에 이거는 다음번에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 거고, 현재 일단은 XRP 리플의 매매에 관한 부분들이 가장 중요할 거예요. 아, 나 들고 있는데 어떻게 해요? 들고 가셔야지. 뭘 물어봐요. 오랜만에 이 장기 이평선, 빨간 색깔 이평선, 자, 90일간의 이평선을 오랜만에 뚫어줬어요. 뚫어줬는데 안착을 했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는 일단 3,950원까지 일단 들고 가고 그 다음에 생각하셔야 돼요. 3,950원까지는 최소한. 물론 이건 또 한번 눌러줬다 갈 수는 있겠지만 지금 당장 하루 이틀 힘들다고 해서 XRP 리플을 놓칠 거냐? 아니요, 전혀 그럴 필요 없습니다. 자, XRP 리플에 대해서는 호재성 뉴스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맨날 이 유튜브 영상을 찾아보는 분들 특징이 뭐예요? 맨날 오르길 바란단 말이에요. 맨날 오르는 종목은 아니라는 겁니다. 자, XRP 리플이 정말 좋은 소식들이 많거든요. 근데 저는 항상 XRP 리플 맨날 까는 영상만 올렸어요. 왜? 대부분은 그래왔으니까. 여러분들 실망을 많이 시켜왔으니까. 그러면 지금부터 희망을 가져야 될 거는 바로 ETF에 대한 부분들을 기대를 해야겠죠. 하지만 조금 아쉬운 건 뭐냐면 원래는 10월 18일 날 SEC가 결정을 했었어요. XRP 현물 ETF를 승인 또는 거부를 해야 됐었는데 이제는 막 프랭클린 템플턴, 코인셰어즈, 막 위즈덤트리, 카네리 캐피털, 위즈, 비트와이즈, 21셰어즈, 그레이스케 전부 다 연장이 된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결국엔 셧다운 사태가 끝나면, 자, 미국의 공무원들이 쉬고 있단 말이에요. 돈도 못 받고 쉬고 있어. 그러니까 당연히 경기 침체가 오고 경기 침체에 따라서 금리 내리는 거고, 자, 결국엔 셧다운 사태, 공무원들이 다시 일하기 시작한다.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도 다시 돌아가기 시작했죠. 그러면 가장 먼저 해결할 거 뭐예요? XRP 현물 ETF 승인 나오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ETF 하면 가장 유명한 회사들 뭐 있어요? 블랙록이죠. 비트코인을 엄청나게 잘 끌고 가고 있는 기업이란 말이에요. 실제로 블랙록 같은 경우 이렇게 실제로 보면은, 자, 일단은 XRP 리플이 승소를 하면, 자, 법적 분쟁에서 사실상 승소하면은 다 폭등을 할 거라고 다른 유튜버 채널 그래왔지만 저는 굳건하게 얘기했었죠. 소송의 종료는 아무 상관없다. 걔 거지 같은 소리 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욕 직살나게 먹었잖아요. 근데 승소하고 나서 폭등 나왔을까요? 없었어요. 딸랑 2% 올랐어요. 규제 불확실성이 해소돼서 블랙록이 신청을 했느냐? 세계 1위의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공식적으로 XRP 현물 ETF를 신청했다는 구체적인 뉴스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다. 신청 아직 안 했다는 겁니다. 자, 그들이 왜 신청하지 않았을까요? 바로 승인이 나오지 않을 거기 때문에, 나중에 뛰어들어도 그때 가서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또 하나 올라오고 있는 게 뭐냐면, 그러면 솔라나 신청했다던데 라는 소문이 올라왔습니다. 자, 블랙록의 솔라나 ETF 공식 발표나 상품 정보는 검색 결과에 없습니다. 아직 안 나왔어요. 헛소문에 여러분 놀아나지 마시고요. 만약에 이게 신청 승인이 나온다, 아니 신청을 했다 라는 소식이 나오면 제가 텔레그램이고 영상이고 라이브 방송에서라도 최대한 빠르게 전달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때 가서 그냥 싸그리 매수하면 돼. 지금은 조금 기다리면서 하면 좋아요. 지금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 경주에서 지금 APEC 정상회담을 한다고 하잖아. 그래서 그것과 관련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그 전에 해서 아시아 지역을 방문을 할 거예요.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죠. 아시아 순방 일정에서 26일 날이 말레이시아를 방문합니다. 내일. 그리고 28일 날 일본 총리와 회담을 할 거고, 그리고 29일 날 우리나라 한국의 대통령과, 그리고 30일 날 중국의 시진핑 국가 주석과 양자 회담을 할 거예요. 자, 가장 중요한 게 결국에 30일이죠. 30일 날 미국은 금리 발표할 거고 새벽 3시에 발표하겠죠. 거기다가 발표하고 나서 또 중국과의 이 결과치가 무역전쟁 종료된다라는 멘트 나온다. 야, 그러면 11월 달 이제 피는 거야. 인생 피는 거야. 11월 달부터. 자, 11월 달부터 미친 듯이 올라오겠죠. 그리고 10월 31일부터 APEC 정상회담 이틀 동안 합니다. 자, 물론 에이펙 정상회담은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모임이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소외가 되어 있죠. 미국은 여기 회의에 참여는 하지 않습니다. 참여하지 못하는 부분인 건데, 자, 야, 에이펙 정상회담 하기 전에 내가 누군지 너네 잘 기억해라. 자, 중국이 지금 중심이 되어 있는데 너네 중국하고 붙지 말고 내 눈치 잘 봐. 줄 잘 서라. 라고 해서 간접적 협박을 하러 말레이시아, 일본, 한국, 중국을 방문을 하는 거예요. 사업가죠. 사업가이기 때문에 그만큼 계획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야. 왜 에이펙 정상회담 직전에 움직이는지 여러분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거기서 그 중간에 자, 일단은 30일 오전에 중국과 만남하죠. 근데 11월 2일까지 돌아가야 돼요. 일정이. 혹시라도 일정이 있다면 31일 또는 11월 1일 날 여기 있죠. 여기 북쪽. 요분과 만난다면 이거 주식시장이고 코인시장이고 미친 듯이 한번 또 올라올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 얘네들이 아시죠? 비트코인 얼마나 많이 들고 있을 것 같아요? 해킹 도둑질 해가지고 세계 5위요. 세계 5위. 제일 많이 갖고 있어. 해킹 좀 그만하라라고 약간 협박성 멘트를 하겠죠. 그런 멘트도 할 겁니다. 근데 아직까지 뭐 확실한 확정된 부분이 없기 때문에 뭐 좀 기대를 해볼 만하는 거고, 지난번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 바퀴 돌았어요. 그때는 일단 일본 그리고 뭐 필리핀이라든지 이런 나라들 다 돌았고요. 일본에 먼저 갔고 한국, 중국, 베트남, 필리핀을 이렇게 돌아섰습니다. 그때 당시에 뭐 미국의 증시는 별 변동은 없었어요. 오히려 약간의 하락을 나왔지만, 자, 그 순방이 끝나고 났을 때 쫙 한번 올라왔었죠. S&P 500 쫙 올라오게 됩니다. 자, 에이펙 정상회담 이후로 이런 미친 듯한 상승을 보여줬다라는 거. 그때 당시 비트코인도 봐봐요. 그냥 쫙 올라가는 거죠. 비트코인 몇 번 올라왔어요? 그때 250%, 3.5배 올랐고요. 그리고 보면은 리플은 1600% 올랐어요. 리플은 그때 재료도 같이 있었죠. 리플의 재료는요. 자, 비트코인 다음으로 두 번째로 큰 암호화폐로 올라갔었어요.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카드, 자, 산탄데르 은행 협력 발표 있었고요. 100개 은행의 은행들이 리플 플랫폼에 참여하겠다. 자, 이게 단점은 뭐냐면, 아니 2017년도에도 3달러야. 아, 근데 지금 8년이 지났는데 달러 뭐야 지금 이게 3달러 안 돼 지금. 아, 이게 뭐냐고 솔직히. 진짜 저런 뉴스대로 그냥 그대로만 간다면 리플의 현재 가격은 최소한 10달러는 가야 되는 게 정상이잖아요 사실.
그죠? 제가 왜 부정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는지 이제 조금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좋을 때는 좋은데 그 좋은 시기를 맞춰서 들어가자는 겁니다. 2018년도 1월 초에 3.84달러, 2017년도에 35,000% 올랐어요. 리플. 그런데 결국엔 그 가격도 아직 못 가고 있다. 한번 툭 찍고 내려왔죠. 그게 너무나 아쉬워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보는 건 뭐냐면 블랙록이나 이런 회사들이 가장 큰 회사잖아요. 비트코인을 들고 있던 고래들은 블랙록 ETF로 4조 원을 이동을 했었어요. 그래서 결국에 블랙록은 뭘 투자하고 있어요? AI 데이터 센터의 블록넷 건립에 블랙록 ETF도 투자한다. 얼마? 4조 3천억. 요거 미국에서 발표하는 거고요. 우리나라도 보면 데이터 센터 건립한다고 요런 의견들도 올라와요. 블랙록이 한국을 아시아 태평양 AI 허브로 만들겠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AI 허브로 만들다고 했잖아요. AI 하면 가장 중요한 건 데이터 칩이 아니에요. 바로 전력입니다. 전기. 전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것과 관련된 부분들의 주식들은 슬금슬금 움직여요. 움직이죠. 자, 이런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뉴스를 보면서 제가 이런 것들을 또 추천드린 게 뭐냐면 주식이 아니라 코인 쪽으로는 아로고 같은 거였어요. 아로고도 보면 그때 당시에 뭐 뉴스, 제가 지금 이건 지금 어떤 뉴스였는지 지금 깜빡했는데 아로고 그때도 77원 드리면서 4월달 봐봐요. 이거 AI 아니에요. 착각하지 마시고. 아로고 같은 게 이렇게 77원 드리고 50명 드렸었잖아요. 한정해서. 그 몇 배 올라갔어요. 870%, 800%, 9배까지 올라왔어요. 9배. 코인 시작해서 처음으로 아로고 115% 기록 남긴 분도 계시죠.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런 패턴들을 잘 보셔야 되는 거고, 제가 이런 종목들도 오늘 또 준비해 왔어요. 600% 올라갈 거. 요거는 제가 뭐 다음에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 거고, 그래서 일단은 제가 공개적으로 여러분들이 600%가 아니더라도 수익을 보실 수 있는 부분들 뭐냐면, 자, 공개 추천 종목을 말씀드릴 거예요. 일단은 XRP 리플은요, 단기적으로 한 달, 두 달 들고 갈 사람들 영상도 보지만 단기적으로는 폭발적인 흐름은 나오진 않아요. XRP는요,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부동산 땅 투자하듯이 그런 분들이 5년이고 10년이고 끌고 가서, 그죠? 10배고 20배고 이렇게 바라보는 사람들이 그게 들고 가실 종목이 XRP 리플이에요.
이해되시겠죠? 단기간으로 뭐 20% 빠져서 30% 빠져 이런 거 전혀 신경 쓰지 마세요. XRP 리플 그냥 뉴스도 볼 필요 없는 거예요. 그냥 나중에 끝까지 들고 가셔서 수익을 보셔도 되는 게 XRP 리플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자 보세요. 리플랩스가 연준의 신속한 지불 태스크포스 유일한 DLT 공급업체로 참여하고 있다. 미국의 단독 딱 하나요. 하나. Only one. 자, 리플랩스 회사 본사 어디 있어요? 미국에 있지. 혜택을 받아볼 수밖에 없는 거지 이제. 이해되시겠죠? 자, 요런 거 하나만 설명드려도, 그리고 그런 거 외에도 꽉 차 있잖아. ETF 승인 나면 돈 들어오면 이제 끝나는 거지 뭐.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막 1년이고 5년, 10년 이렇게 들고 가실 분들은 XRP 묻어두세요. 예, 내가 그냥 땅 투자해놨다. 언젠간 재개발 되겠다. 이런 거 생각하고 끌고 가시는 게 XRP 리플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러면 또 변동이 굉장히 높은 종목들이 있죠. 두들주나 뭐 바운더리스 같은 버추얼 프로토콜, 그리고 신퓨처스 같은 종목들이 들썩들썩 하고 있는데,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제가 점검을 해드렸었죠. 잘 보셔야 돼요. 제가 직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거 요거 EMA로 15죠. 1시간 봉상에서 15선 깨졌어요? 안 깨졌어요? 깨졌죠. 지금은 들어가지 마세요. 자, 위로 올라탔을 때, 파란 선 위로 올라탔을 때 그때부터 움직이는 거예요. 아직 종가 안 나왔어요. 한 번 더 지켜보는 거고. 자, 그러면 그 다음 거 아반티스도 경고 나갔죠. 자, 아반티스는 12선 말씀드렸어요. 1시간 본 기준에 12. 12시간이죠. 12시간 깨졌죠. 그리고 올라타지 못했어. 그러면 아직 들어갈 자리 아니죠. 이런 애들은 1100원 밑으로 분명히 빠지게 보이잖아요. 다시 한번 말아올리면 어떻게? 안 사면 돼요. 종목 얼마나 많은데. 자, 그리고 버추얼 프로토콜은 그대로 갖고 가세요. 파란 선 안 깨지면 그냥 그대로 갖고 가시면 돼요. 그냥 쭉 들고 가세요. 자, 그리고 두들즈 한바탕 쭉 올라가고 나서 눌림목 살짝 줬고, 자, 30분 봉 상에서도 자, 요 라인들 완벽하게 지지받아주고 있어요. 이건 차트가 그냥 완전 미쳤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인데, 자, 그런데 두들즈 같은 종목들이 올라가게 되는 이유, 차트만 보셔라. 뉴스 볼 필요 없다. 자, 이거 바로 봐요. 잘 보세요. 조정 나왔죠. 음봉으로. 거래량을 줄였어. 조정이 나와. 거래량을 줄여. 근데 똑같은 특징이 뭐예요? 거래량 줄이고 내려갔네. 근데 하단 또 파란 선 받아줬네. 사는 거지. 나오잖아요. 50% 나오는 거지 이거. 자, 눌러주고 사.
52%까지 나오네. 이런 거를 들어가시라는 거예요. 지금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눌러줄 때. 그리고 이거 파란선 만약에 깨고 내려가? 그러면 싹 청산하시면 돼요. 투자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두들주도. 그리고 어제 날짜로 솜니아 물어보셨던 분들, 자, 여기 구름대 상단 딱 왔죠? 830원 얘기했죠? 오늘 얼마 왔어요? 834원. 어제 라이브 방송에 오셨던 분 이 댓글 달아주세요. 솜니아 몇 프로씩 보셨는지. 제가 830 근처 얘기한 것 같아. 딱 거기까지 왔잖아요. 구름대 하단 상단. 구름 못 넘었잖아요. 제가 여기서 매도 일단은 때리라고 말씀드렸죠. 솜니아 완벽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오셨으면 종목 점검은 다 끝났어요. 이제 진짜 추천, 찐 추천 종목 나가야겠죠. 바로 이겁니다. 자, 지금 당장 영상 하단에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 버튼을 누르면 추천 종목이 바로 오픈이 됩니다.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눈치챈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밈코인인데 차트가 예사롭지가 않아. 물론 이게 시가총액이 좀 작아요. 1600억으로 작다는 단점은 있습니다. 요거 참고하시고요. 자, 1시간 복 오전 이렇게 지나면서 점심시간에 한번 빡 하고 한번 올렸단 말이에요. 근데 장기 편선을 뚫었는데 마감 때는 다시 끌어내렸어. 자, 그래서 지금 이 라인을 잘 보세요. 제가 방금 보여드린 거 조정이 나올 때 거래량을 줄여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거래량 줄였어. 근데 파란선 받아줬어. 어떻게 해야 돼요? 결정은 여러분들 손가락에 달린 거죠. 자, 171원이야. 손절가 파란 색깔 해봐야 170원이에요. 1%라도 돼요? 난 이런 건 들어가 봐야지. 1% 아까워서 못 들어가겠다? 은행에 정기예금 맡겨야죠. 아니, 수수료 0.1% 나가는 것도 아까워지면 은행 가야지 그러면. 자, 손절가 1시간 봉 종가 기준에 170원 깨면 손절인 거고, 안 깨지면 그냥 들고 가는 거죠. 171원이요. 매수 들어가는 거지. 예상할 수 있는 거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면 4.8% 정도 나오지 않을까요? 거의 5% 조금 과장해서 5%? 그러면서 여기 또 구름대 뚫어봐. 그럼 얼마나 또 뚫고 나갈 거야. 자, 밈코인 중에 그나마 가장 양호해 보이는 게 무댕입니다. 자, 거래 대금도 어느 정도 조금 실리고 있어요. 지금 호가창. 요거 뭐 대략적으로 아까 4.5% 근처 이렇게 수익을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180원 전에 매도가 일단 1차적으로 나갈 것 같아. 내가 이런 좀 힘든 시장에서 야금야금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무댕 한번 오픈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제가 여기 채널 외에도 밥코인이죠. 제 이름이 뭐예요? 제 이름은 고래잖아요. 자, 고래밥. 말 그대로 밥코인. 하루 세끼 밥을 먹죠, 우리. 하루 세끼 수익을 먹자는 의미로 밥코인. 그 채널 제가 영상하다 고정 댓글 남겨놓겠습니다. 야, 며칠 안 되는데 벌써 3100명 넘었습니다. 자, 조만간 또 5000명 넘고 10,000명 금방 올라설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밥코인 채널에서 또 추천 종목 받아보시고 함께 하실 분들, 네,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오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